안녕하세요. 주연캘리그라피입니다. 지난 시간에 한 줄 문장 쓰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렸었는데요. 그에 이어 오늘은 한 줄 문장의 구도 잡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한 줄 문장의 구도를 익혀두시면 좀 더 긴 문장도 그에 따라 적용해보면 쉬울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한 줄 문장 먼저 써보면서 설명드릴게요. 자, 한 줄 문장의 구도를 잡을 때 가장 먼저 생각해 보는 것은 강조할 부분을 찾는 건데요. 글귀에 따라 어떤 부분을 강조하고 싶은지 이에 따라 전체적인 구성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을 강조할지 작은 위로를 결정할지 이렇게 나눠서 생각해 보면 돼요. 그래서 빛나는 별들의 별들 네, 이렇게 해서 또는 작은 위로 이 부분을 강조할지 이 부분을 강조할지 그거에 따라서 또 느낌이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로는 강조할 문장, 문장의 어느 부분 또는 단어를 결정하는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어, 짧은 문장일수록 문장으로 강조를 좀 하거든요. 음, 아니면 짧은 문장일 때 어, 단어를 위주로 어, 해도 좋고요. 강조해도 되고요. 그래서 어, 빛나는 별들의 작은 위로를 한번 강조하는 거에 따라서 어떻게 바뀔지 한번 써볼게요.
지금 문장 같은 경우는 이 첫 줄에 강조를 했기 때문에 강약이 보이죠. 반대로 또 써볼 수 있어요. 작은 위로를 강조하고 빛나는 별들의를 조금 더 작게 써볼게요. 이렇게 바꿔서 써볼 수 있겠죠. 강조하고자 하는, 음, 글씨에다가 좀 더 더 크고 굵게. 이때 주의할 점은 굵은 글씨와 작은 글씨, 어떤 비율, 보기 좋은 비율을 찾는 것도 필요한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너무 작거나 또 너무 강조한다고 너무 커지거나 하기보다는 적절한 관계로 두 가지 굵기를 조정해 보는 것도 좀 필요할 것 같아요.
네, 제가 쓴 걸 가지고 제가 더 설명을 드려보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어, 쓰고 나서는 잘 된 것도 있지만 아, 조금 이건 그렇다라고 하는 것들이 보일 거예요. 그렇게 단점이 되는 것들, 좀 고쳤으면 좋겠다라는 것들을 오히려 어, 설명해 보면서 정리해 볼게요.
아까 정해져 있는 어, 짧은 문장 속에 강조할 부분을 빛나는 별들의 라고 정하고 나서 작은 위로 글씨 크기 정도 이렇게 넣어봤는데요. 어, 중앙의 배열로 위아래 공간 잘 보고 들어왔는데 여기서는 단점이 뭐냐면 너무 획을 이렇게 이런 부분 너무 이렇게 되지 않았나 싶거든요. 그래서 쓰시다 보면 어떨 때는 획이 어, 좀 많아진다, 좀 길어지는 게 많다 그러면 어떤 부분은 좀 짧게 끝나고요. 한 부분에서만 강조할 수 있게 이런 획이 좋겠죠? 여기 좀 짧게, 여기 길게, 또는 여기를 길게 쓰면 이 부분은 좀 짧게. 그래서 너무 글씨 많은 획들이 길게 보이지 않도록 그런 부분을 좀 주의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문장에서는 강조하는 글자의 느낌과 작은 글씨로 나누어서 연결을 한 구도이죠. 어, 조금 더 유연성 있게 생각해 보면 어디서 시작하는지에 따라서 획이 좀 뭐 더 이렇게 내려올 수 있는데요. 공간을 활용을 많이 잘하는 게 좋거든요. 음, 아까 썼던 이런 것 같은 경우는 위아래 공간이 많이 남은 좀 작은 가로로 넓기만 하고 세로로 내려오는 획이 좀 없는 편이죠. 음, 그것보다는 좀 더 길게 확장되게 어, 공간을 많이 쓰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글씨가, 글씨가 많은 편이 아니어서 이렇게 별 강조하면서 획을 내리면 공간을 더 많이 쓸 수 있다는 점이 좀 좋게 보이는 것 같고요. 자, 이렇게 가로로 조금 더 써볼 때는요. 아까 이렇게 납작하게 보이는 것보다는요, 공간을 조금 더 활용해 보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음, 공간 활용을 이렇게밖에 못하는 것보단 조금 더 확장을 해서 늘려서 표현해 보는 것도 좋고, 오른쪽으로 살짝 끝나는 식으로 만들었죠. 네, 이 방법이 더 좋아 보입니다. 자, 이 문장은 음, 강조하는 부분의 글씨 굵기 그리고 크기, 작은 문장 이렇게 해서 이어지는 반대, 반대로 조금 써봤는데요. 작은 위로라는 글씨의 느낌이 좀 더 와 닿으면 이렇게 방법으로 어, 바꿔서 강조를 이쪽으로 줄 수도 있겠고요. 그런데 꼭 뭐든지 강조와 강약이 있어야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쓰시다가 어, 너무 글들이 작아서 그러면 전체적으로 다 그냥 글씨 크기가 크게 달라지지 않는 정도로 강조해도 괜찮습니다.
자, 이 문장도 작은 위로가 강조되어서 쓴 문장이죠. 그래서 작은 위로 그리고 작은 글씨로 세로 글씨로 내려와도 어, 괜찮을 것 같아서 이렇게 써봤어요. 이때 어, 작은 글씨와 큰 글씨가 한 문장이기 때문에, 강조는 이렇게 하지만 한 문장이기 때문에 멀리 떨어진다거나 작은 위로가 여기 있고 이 작은 글씨는 또 너무 멀리 있는 건 조금 어, 한 문장으로 보여지지 않기 때문에 웬만하면 이어지도록 옆에 배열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다섯 가지 구도 만들기를 해봤는데요. 강조할 문구만 찾아도 구도 잡는 일 단계는 시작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다음 시간에는 좀 더 구체적으로 배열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오늘도 캘리와 함께 좋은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